자, 문제 보겠습니다. 사각형 ABCD가 한 원에 내접하는 상태에서 각 변의 길이의 조건이 주어져 있는데 AB가 지금 5라고 나와 있고요. 그리고 AC의 길이는 3루트 5라고 주어져 있고 AD의 길이는 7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BAC, CAD 이 각이랑 이 각의 크기가 같다 그랬잖아요. 지금 여기 점이 두 개 똑같이 찍혀 있죠. 그래서 얘네를 각각 세타라고 두고 같은 각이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이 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물어봤는데요. 자, 제가 삼각함수의 활용 문제를 풀 때마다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런 데서 주로 사인 법칙이랑 코사인 법칙을 사용하게 될 텐데 이런 걸 언제 사용하는지 그걸 잘 떠올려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자, 우선 사인 법칙은 언제 쓴다고 했습니까? 이렇게 원에 내접하는 삼각형이 나오는 경우 혹은 어떤 각과 마주보는 변의 길이를 아는 경우, 그런 경우에 사인 법칙을 쓰는데 일단 지금 명확하게 원 안에 삼각형이 두 개나 있잖아요. 아, 그럼 얘네 가지고 사인 법칙을 쓰긴 써야겠다. 그리고 그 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물어봤기 때문에 사인 법칙 무조건 써야 되겠구나. 자, 그리고 코사인 법칙은 언제 썼습니까? 두 변 끼인 각을 알거나 아니면 세 변의 길이를 알 때 코사인 법칙을 쓴다고 했었죠. 자, 언제 쓰는지가 제일 중요합니다. 자, 그럼 이런 생각까지 할 수 있어요. 코사인 법칙을 이용해서 두 변 끼인 각으로 이 나머지 한 변의 길이를 표현해 줄 수 있구나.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두 변 끼인 각으로 나머지 한 변의 길이를 표현해 줄 수 있고, 그럼 그 각과 마주보는 변의 길이가 나오기 때문에 걔네를 이용해서 사인 법칙을 쓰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대략적으로나마 이런 큰 그림을 그려주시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 그림을 좀 더 확대해서 봤을 때 결국 반지름의 길이 물어봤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원에 내접하는 삼각형 두 개, 이 삼각형이랑 이 삼각형을 가지고 사인 법칙을 써줘야 되겠구나. 각은 여기 있는 세타로 해줘야 되겠죠, 아무래도. 그럼 먼저 여기 있는 ABC 이 삼각형으로 사인 법칙 만들어주면 이렇게 사인 세타분의 BC, 여기가 세타면 그거에 마주보는 변, 이 비율이 그 외접원의 지름이 된다. 이게 사인 법칙이었죠. 근데 이거 마찬가지로 이 삼각형 가지고도 만들 수 있잖아요. 이번엔 사인 세타분의 CD가 되겠죠. 그러니까 사인 세타분의 CD, 이 길이, 그 비율도 2R 지름이 된다. 외접원의 지름. 자, 그럼 결국 얘네 둘을 봤을 때 우변이 같기 때문에 좌변도 같아야 되는데 분모는 똑같잖아요. 어차피 둘 다 사인 세타니까. 그러니까 분자에 있는 변 BC의 길이랑 CD의 길이가 같다는 걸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변 BC랑 CD 어차피 같은 길이죠. 이 변의 길이랑 사인 세타 값만 구해주면 결국 반지름을 구해낼 수 있다. 자, 그럼 얘네와 관련된 식 어떻게 만들 거냐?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두 변 끼인 각이 있으면 코사인 법칙으로 나머지 변 길이 구해준다. 그럼 이것도 일단 ABC 이 삼각형을 가지고 두 변 끼인 각으로 코사인 법칙 한번 써보겠습니다. 그럼 나머지 변 길이 BC의 제곱 이렇게 출발할 수 있겠죠. 그걸 정리해보면 이렇게 AB의 제곱, AC의 제곱, 이 옆에 있는 두 변의 길이의 제곱이죠. 그거 곱하기 2AB AC 그리고 끼인각 코사인 세타. 자, 근데 AB의 길이가 이제 5였죠. 5의 제곱이 되고, 그래서 AB에 5를 대입해주고 AC에는 3루트 5를 대입해서 제곱해주면 되겠죠. 3루트 5.
그렇게 계산을 하면요, 70 마이너스 30 루트 5 코사인 세타가 됩니다. 자, 근데 코사인 법칙 여기서 한번 더 쓸 수 있잖아요. 여기도 두 변과 끼인각을 이용해서 여기 마주보는 변 CD의 제곱을 표현해 줄 수 있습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표현을 해주면요, 결국 AC의 제곱 그리고 AD의 제곱, 얘네는 양옆에 있는 변들이죠. 그리고 2 곱하기 양옆의 변의 길이 곱하기 끼인각 코사인, 이게 각각 3 루트 5, AC가 3 루트 5잖아요. 그리고 AD는 7이었습니다. 7. 그대로 대입해서 제곱할 것들은 제곱을 해준 다음에 계산을 해주면요, 결국 94 마이너스 42 루트 5 코사인 세타가 나오거든요. 근데 아까 우리가 위에서 BC랑 CD가 이렇게 같다라고 구해놨었잖아요. 그래서 얘랑 얘가 같아야 된다. 결국 이 두 식이 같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얘네 둘이 같다라고 두고 풀면 코사인 세타 값을 구할 수 있거든요. 계산해보면 5분의 2 루트 5가 됩니다. 이렇게 구한 코사인 값을 여기나 여기 이렇게 각각 대입을 해주면 두 변의 길이를 구할 수 있는 거잖아요. 어차피 같은 길이가 나오니까. 그렇게 계산을 해보면요, BC랑 어차피 CD의 길이는 같은데 그렇게 계산한 결과가 루트 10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위로 다시 넘어가서요. 여기 분자에 있는 두 변의 길이가 루트 10이라는 걸 구했잖아요. 그럼 결국 이 R이 사인 세타분의 루트 10이라는 걸 구했고, 우린 R만 구하면 되니까 결국 이 사인 세타 구해줘야 되죠. 그런데 얘도 어떻게 구할 수 있어요? 우리가 요 밑에 코사인 세타 값을 이미 구해놨기 때문에 얘를 이용해서 사인 세타 구하는 건 어렵지 않다. 어떻게 구해요? 사인 세타 제곱 더하기 코사인 세타 제곱은 1이다. 이걸 이용해서 구하면 되죠. 그래서 여기 있는 코사인 세타에다가 5분의 2 루트 5를 대입을 해주면 되는 겁니다. 그렇게 계산하면 원래 사인 세타는 아마 플러스 마이너스 5분의 루트 5가 나오는데, 어차피 여기 있는 세타가 0에서 2파이 사이잖아요. 원 안에 내접하는 각이기 때문에 180도를 넘을 수가 없었죠. 그래서 마이너스는 생각할 필요가 없다. 그럼 사인 세타는 5분의 루트 5고 이걸 그대로 대입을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5분의 루트 5를 대입해 준 다음에 얘네를 계산을 해주면요, 우리가 반지름 R을 구할 수 있는데 그 값은 2분의 5 루트 2가 됩니다.